준중형 에스유브이 중 가장 완성도가 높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뉴 투싼, 그 중에서도 옵션까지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천만 원대 중후반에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올뉴 투싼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이 투싼 차량 진짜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중형 에스유브이 중에 뭐 투싼도 있고 스포티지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투싼이 그래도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다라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저는 이 투싼을 팔아보면서 문제가 생겼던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뭐 패밀리카로서도 좋고 뭐 첫 차로도 좋고 출퇴근 용도로도 좋고 뭐 다용도로도 사용하기 좋은데, 지금 이 차량은 옵션도 좋은데 가격까지도 좋게 나왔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sensuous sportiness 디자인 철학이 부분적으로 적용된 첫 모델의 차량입니다. 육각형 cascading 그릴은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으로 살짝 좀 변경이 되어 있어서요, 스포티함이 강조가 되어 있고, 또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projection 헤드램프로 주간 주행등이 상단에 자리에 있어서 시인성까지도 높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범퍼 하단부에는 공기 흡입구 형상이 입체적으로 바뀌며 보다 역동적인 인상을 주고 있는 차량이죠. 앞에 범퍼라든지 그릴 부분들만 보시더라도 어, 이 차량 옵션 좀 좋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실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본넷이라든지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 뭐 생활의 흔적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측면 부분 보시면요, 휠베이스가 이천육백칠십 정도 됩니다. 준중형 에스유브이지만 차체 비율이 안정적이며 측면 캐릭터 라인이 휠 하우스 위로 이어지며 입체감까지도 만들고 있는 차량이죠. 또 이렇게 투톤의 다이아몬드 컷 휠이 적용되어 있어서 도시적이고 단단한 느낌까지도 주고 있으면서 윈도우 라인은 크롬 몰딩으로 마감되어 있어가지고요, 상위 트림다운 완성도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대로 또 후면 부분 넘어와서 보여드리면 리어 램프는 내부 그래픽이 정제된 형태로 바뀌었으면서 하단 크롬 가니쉬와 dual 머플러 팁 디자인이 더해져 밸런스까지도 좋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테일게이트 엠블럼 하단으로 크롬 라인이 또 이렇게 뻗어 있다 보니까 시각적으로도 폭이 넓어 보이고요, 스포티함까지도 같이 보여주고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오백십 리터 정도 나오는 차량인데 이 열을 폴딩하면요, 최대 천오백 리터까지 확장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쪽에 유모차, 캐리어, 일반적인 짐, 뭐 골프백까지도 충분히 넣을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위에 보시면 버튼 누르면 닫히는 이제 전동 트렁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이 점 영 디젤 엔진 최고 출력이 백팔십육 마력 나오는 차량이면서 자동 변속기와 전륜구동 조합으로 제로백 부분들까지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주행감은 단단하지만 피곤하지는 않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저속에서는 서스펜션이 부드럽게 작동해 승차감이 좋고 고속에서는 차체가 안정적으로 눌러붙는 느낌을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응답도 민첩해 코너링 시 흔들림도 굉장히 적은 차량이고요. 연비는 복합연비 십사 점 사, 고속에서는 훨씬 더 많이 나오겠죠. 디젤임에도 진동 억제가 탁월합니다. 엔진 마운트 개선과 흡차음재 보강 덕분에 실내 소음이 굉장히 좋게 측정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투싼 한번 실내 쫙 보여드리면요, 어우, 너무 견고하고 전반적으로 좀 고급스럽습니다. 야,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확실히 연식이 좋다 보니까, 키로수 좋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차량의 컨디션 부분들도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직접 오셔서 보시더라도 크게 흠잡을 거 없이 아, 잘 탄 차량이다 라는 느낌 보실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면서 여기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앞에는 이렇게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서도 이렇게 운전자 보조 들어가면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뭐 전방 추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이런 안전 사용 옵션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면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 여는 버튼이랑 구동력 제어, 차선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경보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에 보시면 운전석은 이렇게 오토 윈도우, 그리고 이렇게 제이비엘 사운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이렇게 도어 라이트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요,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사용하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지만 요즘 많이 써주시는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블루링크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많은 옵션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에서도 많은 부분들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일 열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수납함, 그리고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여긴 컵홀더 두 개, 그리고 전자 파킹이랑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auto stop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여기 이제 수납 공간 이 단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앞쪽에도 어느 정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투싼의 이 열로 넘어왔는데요. 와, 확실히 일단 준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뭐 중형이라고 봐도 되죠. 그러다 보니까 legroom 두 개, 뭐 헤드룸도 두 개 정도 들어갈 만한 여유로운 사이즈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시트 포지션도 좀 불편하다 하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육 대 사 이렇게 다 되다 보니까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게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여기 컵홀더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또 넣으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아이스픽스 들어가 있어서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이 열에도 공조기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열에 저렇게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제가 이렇게 이 투싼 또 이 열 딱 타보면서 느끼는 게 얘가 전체적으로 가죽 상태라든지 이 실내 컨디션 부분들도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타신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접 보셔서 보시면 만족스럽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킨 차량 올뉴 투싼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또 이렇게 옵션까지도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또 관리까지 잘하는 차량은 저희 쪽에서는 좀 많이 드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은 사실 가져가시면 꽤나 만족스럽게 탈지 않을까라는 느낌 저는 들고 있고요. 거기다가 엔진 미션 보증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더욱더 믿고 가져가 되실 만한 차량 이 올뉴 투싼 저희 중고차 보러갈 카트가로 천팔백사십만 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여기는 저희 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